자, 오늘은 파마산 치즈 새우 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완성된 모습인데요. 우선 재료를 보시면 당근하고 파하고 새우하고 그리고 콩하고 밥 2인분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우선 전자레인지에 새우하고 콩을 한 2분 정도 돌리셔서 해동시키시고 나머지 재료들을 적당하게 좀 썰어서 정돈을 합니다. 우선 파 먼저 써시고 그런 다음에 저는 이제 채칼을 와플 모양의 채칼로 홍당무를 좀 썰고 그 다음에 미니 파프리카를 골고루 좀 썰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계란 3개를 잘 풀어 놓습니다. 네, 필요한 이제 양념은 이제 굴소스 한 스푼하고 그리고 파마산 치즈가루를 한 3스푼 정도 넣었고 그리고 와사비 정도를 한 반 스푼 정도 넣고 간장 한 스푼 이렇게 넣어서 잘 버무려 놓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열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 지단을 먼저 만들어 놓은 다음에 계란을 한쪽에 놔두고 그리고 이제 파기름을 만듭니다. 그리고 야채를 넣고 그리고 볶다가 새우까지 넣고 마지막에 밥을 넣고 그리고 계란도 얹어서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그 양념을 넣고 약간 비비듯이 볶아냅니다. 이렇게 해서 잘 볶아내서 양념이 잘 섞이게 만든 다음에 마지막에 참기름, 참깨 이렇게 두르시고 예쁜 그릇에 담아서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파마산 치즈하고 굴소스하고 간장 그리고 와사비가 잘 조화를 이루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풍미를 냅니다. 이 볶음밥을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